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랑이 넘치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He's changing me. Oh, yeah!
어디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여러분, 의심을 해야만 하면, 의심을 해서 이길 수 있는 게임, 의심을 해야만 하는 게임을 아시나요? 저는 의심에 대한 게임을 생각해 보니까 이 게임이 생각나더라고요. 자, 눈을 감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시민 한 명이 죽었습니다. 자, 어떤 게임이죠, 여러분? 마피아. 아, 다 아는 것 같아요. 마피아 게임 많은 친구들이 모였을 때 이 친구가 마피아 아니야? 라고 하면서 의심하고 끊임없는 의심하면서 그 의심이 펼쳐지는 자리가 바로 마피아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마피아 게임을 좀 온라인화 시킨 게 이런 게임이 있더라고요. 어떤 건지 아세요? 어몽어스이더라고요. 거기서 impostor, 뜻을 찾으면 사기꾼이라고 하는데 이 impostor 사기꾼, 마피아를 찾아라 라는 의미 속에서 우주선 안에서 impostor를 찾아다니는, 이 사람이 사기꾼일까 살인자일까 하면서 찾아다니는 게임이 바로 어몽어스라고 하는데, 그런데 우리는 이 의심이라는 것을 얘기하면 매우 부정적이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요 목사이지만 의심이 많을까요, 없을까요? 저 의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되게 사람을 잘 믿지 않고요, 신뢰를 잘 안 준다고 할까요? 아, 그렇다고 신뢰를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지 말고요. 네, 그냥, 그냥 말하는 거니까요. 되게 의심이 많은 사람이고요. 그래서 한번 생, 마음을 줄 때까지 되게 많은 고민을 하는 스타일인데, 저는 의, 의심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의심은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 사람이 이, 이 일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나에게 가져다 줄지 모르기 때문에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의심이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의심이란 확실히 알 수 없어서 의아하게 여기는 것. 이것을 가리켜 사전에서는 의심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알 수 없으니까 이게 의아하게 생기는 게 바로 의심이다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경험해보지 못했고 알 수 없으니까 이런 반응이 나는 겁니다. 오늘 이런 의심이 누구에게 찾아왔냐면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에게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심이 오늘 나아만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 저에게도 찾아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만약 의심이 여러분의 생각에 문을 두드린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나요? 오늘 나아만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나아만은요, 군대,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는요, 그런 장군 중에서도 왕에게 사랑받는 장군이었습니다. 왕이 정말로 아끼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만 사랑받는 나아만에게 어떤 일이 생겼죠? 나병이 걸렸습니다. 나병을 찾아보니까 나병은 나균에 의해 감염되는 만성 전염성 난치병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이 병에 걸리면 온몸이 썩고 코도 썩고 코도 떨어지고 이게 전염성으로 가기 때문에 사람들과 함께 지낼 수 없고 따로 격리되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에 있지 않고 따로 격리되어 살면서 그렇게 힘들게 외롭고 쓸쓸하게 살아야 됐는데, 지금 이 병에 걸린 사람이 왕에게 사랑받는 나아만이었어요. 그런데 심지어 여러분, 이 나병을 설명할 때 아까 뭐라고 써 있었죠? 마지막에? 만성 전염성 뭐예요? 난치병이라고 했어요. 난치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고치기 어렵다, 고칠 수 없다는 거죠. 지금 이런 심각한 병에 걸린 사람이 바로 왕이 그토록 아낀 나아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주인인 나아만이 걱정하는 모습을 한 어린 소녀가 이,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소녀는 나아만이 전쟁에서 이 고아로서 잡았던 그 사람을 자기가 거두어져 잡았던 사람인데, 그 소녀가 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소녀가 여주인에게 말했습니다. 주인님이 사마리아에 사는 예언자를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예언자는 주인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소녀가 주인에게 말하는 거예요. 장군님, 사마리아에 가면 병을 고칠 수 있는 예언자가 있습니다. 정말 그 용한 예언자가 있는데 그 예언자를 만나면 장군님의 그 병이 고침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나아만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저는 나아만의 생각 속에 의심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아만 그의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굳이 이스라엘까지 가야 돼? 왜냐하면 여러분, 나아만이 살던 아람 나라, 아람 나라거든요. 이 아람 나라는 문화면 문화, 경제면 경제, 의술이면 그 의술, 이 모든 것들이 이스라엘보다 뛰어났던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저 조그마한 나라였고 문화적으로, 경제적으로, 기술적으로 모든 것들이 더 발전했던 곳이 바로 아람 나라인데, 지금 힘도 없고 듣지도 못한 이스라엘 나라에 가서 내 병을 고친 사람, 고쳐줄 사람이 있다고? 에이, 그건 말이 안 되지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 여러분이 큰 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동네 집 앞에 있는 의원으로 갈 거나요? 아니면 서울에 있는 서울대학교 병원을 가, 가시겠나요? 병을 고치기 위해서 집 앞에 있는 병원 아니면 더 큰 서울대학교 병원을 갈 거예요?
당연히 서울대학교 병원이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죠. 더 크고 더 위에 있고 우리 동네 아이 조그마한 것보다 더 나을 거라는 생각이 있는 것처럼 아람 나라 군대 장관 나아만의 머릿속에도 우리나라가 더 발전했을 텐데 왜 굳이 이스라엘까지 가야 되지? 그것도 사마리아까지? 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람보다 수준과 격이 떨어지는 이스라엘에 가라고 하는 것은 의심이 들 수밖에 없죠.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 의심이 여러분의 생각의 문을 두드리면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할 거예요? 네. 어, 과학자들은 끊임없이 의심을 한다고 합니다. 그들에게는요, 면허가 있는데 어떤 면허냐면 의심 면허가 있다고 해요. 끊임없이 의심해야 되고 그 의심을 해결하기 위해 연구한다고 해요. 결국 그들이 하는 의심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하나의 질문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의심이 들 때 쟤는 왜 그랬을까? 저 의도는 뭐지? 라고 하면서 계속 고민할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머릿속에 되뇌입니다. 쟤는 왜 그랬지? 저 행동은 무슨 의도가 있는 거지? 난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의심이 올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를 따라해 봅시다. 의심을 의지로 극복하자. 네, 의심을 의지로 극복해야 합니다. 오늘 나아만을 보세요. 그는 의심이 들었지만 그 의심을 한가득 안은 채 사마리아에 있는 엘리사에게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의심과 믿음 한가운데 서서 고민했겠죠. 그런데 그는 그 고민으로 그치지 않고 실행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집에 찾아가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나 나아만에게 돌아오는 응답은 엘리사도 아닌 심부름하는 사람이 나와서 주는 처방전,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십시오 라는 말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특별할 것 없는 요단강 가서 일곱 번 씻으라는 처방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 여러분이 나아만이었다면 어떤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의심과 믿음을 한가득 안은 채 지금 엘리사가 엘리사가 있는 데로 왔습니다. 그래서 용한 선지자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 주었던 대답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십시오 라는 대답이었다면 그 말을 듣는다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땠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생각 들었을 것 같아요. 저게 뭐야? 얘가 선 넘네? 이런 반응일 것 같아요. 시간과 물질을 투자해서 정말 잘한다고 하는 이스라엘까지 찾아왔는데 집 앞에 있는 동네 의원과 다를 바 없는 처방을 준다면 되게 처방 기분이 되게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이것 때문에 시간과 물질을 투자했을까? 내가 이것 때문에 정말 잘한다고 해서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그냥 동네 의원과 다를 바 없는 처방이었다면 되게 기분이 좋지 않겠죠. 한숨만 나올 뿐이에요. 나아만도 속에서 어이가 없어 분노가 끓어오르지만 의심하는 자신의 생각보다 그는 엘리사의 말에 의지해서 요단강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의 몸을 씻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여섯 번, 일곱 번. 어라, 정말 몸이 깨끗해졌다. 끊임없는 의심이 들었지만 의지로 의심을 극복한 나아만은 자신의 몸을 고쳐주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니다. 여러분, 바로 오늘 이 나아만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도 나아만과 같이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굳이 이걸 해야 해? 내가 이걸 왜 해야 될까? 내 안에 아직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논리가 맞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되게 고민할 거예요. 이게 의심이 드는데 이걸 꼭 해야 되나? 근데 그럴 때 오늘 나아만과 같이 의지로 하나님께 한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확실히 알 수 없는 우리 안에 의심이 들지만 우리가 순종의 발걸음을 떼기 시작해서 걷다가 또 걷다가 뒤를 돌아보게 됐을 때 아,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 일을 하게 하셨는지를 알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아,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라는 걸 발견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우리는 삶을 가리켜 퍼즐 한 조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선택과 걸음이 한 조각 한 조각 모여 하나님의 계획과 그 큰 그림을 그려 나아가는 것이죠. 그 그림 속에 우리의 선택과 행동들은 퍼즐의 한 조각들입니다. 저도 돌아보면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어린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한 이천십일 년부터 사역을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시골 교회에서 원래 제가 살던 곳이 산 중턱에 있는 교회였습니다. 어른들 삼사십 명이었고 저도 어렸을 때부터 여섯 명, 제가 제일 큰 형으로 교회 학교 자랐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 교회에서 이제 제가 사역을 어린이 사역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목사님 자녀 두 명, 권사님 손주 두 명, 젊은 집사님 한 가정이 있어서 여섯 명을 놓고 일 년 동안 이제 설교를 했습니다. 부모님이 다른 교회 가지 말고 우선 새로 오신 이제 원로 은퇴하셨고 새로 오신 목사님을 일 년 동안 보필해 드리라고 해서 일 년 동안 어린이 사역을 그렇게 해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 년을 사역을 한 후에 광, 제가 이제 광주에 있었거든요. 그 전에는 또 광주라는 곳에 사역을 가게 됐는데 이때는 나는 청소년 사역자라는 마음으로 청소년 부서에 지원해서 가게 됐어요. 그런데 담임 목사님께서 갑자기 이제 어린이 사역을 하라고 생각을 바꾸셨습니다. 담임, 자녀는 찬양인도를 해야 되니까 찬양인도를 하는 그 부서에는 청년이 많으니까 청년부를 하고, 청년부를 하면 중고등부를 같이 하기 어려우니까 유초등부를 같이 해라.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역을 할 때마다 이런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청년 들어가고 사역 많이 하다 보니까 어린이 사역이 좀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저를 안 좋아했어요. 아, 팩트네요, 팩트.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어린이 사역이 나의 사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아, 이제 다음 교회 갈 때는 어린이 사역을 안 해야겠다. 내 체질이 아니겠다. 그래서 다음 교회 갈 때 이제 이, 그 전에 교회는 이제 익산에 있었습니다. 이리중앙교회라는 곳인데 그 교회에서 어, 어린이 사역을 이제 하, 하지 말고 중고등부로 가고 싶은데 교회 경력이 없는 거예요. 제가 청소년 사역으로 선교단체는 많이 섬겼지만 교회 경력으로는 어린이밖에 없기 때문에 시골교회에 있었던 것, 그 전에 광주교회에 있었던 것. 그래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전화를 드렸죠. 중고등부 썼다가 그 교회는 꼭 가고 싶고 전화를 드려서 목사님, 제가 이제 지원 부서를 바꾸고 싶습니다. 유년부로 바꾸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번복을 한 후에 그리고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 하나님께서 이 어린이 사역에 은혜를 주셨고 그때부터 마음이 바뀌어서 계속 어린이 사역을 제가 의도치 않게 도망가려고 했지만 또 다시 돌아오게 되고, 제가 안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고, 그리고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했던 어린이 사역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까지 계속해서 어린이라는 이름을 놓지 않고 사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이 길로 보내주신 계획이 있구나. 그 안에 있었던 나의 선택과 이런 계획들은 그냥 퍼즐 한 조각에 불과했고, 돌아보니 하나님이 이 길로 걷게 하셨구나라고 하면서 지금 돌아보면 이곳저곳으로 또 어린이를 섬길 수 있는 다양한 자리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요, 우리의 인격과 의지를 거슬러 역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격과 의지를 거슬러서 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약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의지를 무시하고 강압적으로 역사하신다면 이 세상에 불신자나 불순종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고 따르려는, 순종하고자 의지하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 의지가 필요해요. 우리는 늘 믿음과 의심 사이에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고민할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 때 의심을 의지로 극복해서 믿음의 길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건 그냥 그 의심으로 멈추지 마시고 의심이 정말 전심으로 바뀌는 우리의 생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어, 철학자인 데카르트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쉽게 설명드리면 의심을 통해 생각하는 나를 발견했다. 의심하고 있다는, 있다면 나는 살아있고 나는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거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는 의심을 통하여서 아, 이게 진리인가 라고 하는 것을 찾아가는 것이 바로 나는 생각한다 라고 하는 중요한 개념이라고 하는데요. 저, 여러분 정말 우리 의심할 수 있어요. 의심하기 때문에 고민하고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그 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의심을 넘어 전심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본당 소년부 어린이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의심에서 전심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결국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선택입니다. 오늘 나아만 해보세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엘리사를 만나러 이스라엘로 왔습니다.
또한 나아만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는 엘리사의 말도 되지 않는 말을 듣고 또 의심할 수 있지만 그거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요단강에 의지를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나아만과 같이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전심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순종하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믿음이란, 저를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대하는 것이 믿음이다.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믿음과 함께 거론되는 단어는 의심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이기 때문이죠. 확실하게 알지 못하고 기대하지 않는 것. 여러분, 오늘 의심을 넘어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보여주시기 위해 오늘 나아만, 나아만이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아람 나라 사람, 이방 사람이었어요. 그에게 자신을 보여주셨고 무엇보다 병 고치는 기적 또한 보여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곳에 계신 우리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열방 가운데 일하시는 온 세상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하고 전심으로 기도하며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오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선택하기 원합니다. 제가 이해되지 않고 의심이 되는 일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앞으로 더 가까이 나갑니다. 주님 앞으로. 우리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해되지 않는 일, 그리고 논리가 맞지 않는 일, 하기 싫은 일, 의심이 드는 일이 있을 때라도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선택하는 일을 하기 원합니다. 의심이 우리의 생각의 문을 두드릴 때 하나님 순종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 가운데 주님 함께 해주시고 제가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제게 부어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안에 의심이 드는 일, 그리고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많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우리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 가운데 함께 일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나아만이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그리고 또 나아만이 그런 이해도 또 이해가 되지 않지만 엘리사의 말을 듣고 요단강 일곱 번 물을 담, 몸을 담근 것처럼 하나님, 제가 그렇게 나아가기 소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의심의 생각의 문을 두드릴 때, 믿음과 의심 사이 있을 때 선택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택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살아가다 보면 의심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의심과 믿음 사이에 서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갈팡질팡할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 의심이 우리 생각의 문을 두드릴 때 늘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듣고 깨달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나아만이 이해되지 않지만 이스라엘로 온 것처럼 또 이스라엘에 와 찾아와서 엘리사의 그 일곱 번 몸을 담그라고 어이없었던 그런 반응을, 말을, 처방을 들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로 의심을 극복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붙들고 우리의 의심을 해결받기 원합니다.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코이노니아 찬양하며 서로를 축복하고 공동 축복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끝으로 오늘 밤 모임은 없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우리를 만드신 하늘 아버지의 목적, 그분과 연결된 영원한 생명, 예수 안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이미 시작된 하늘나라, 우리 부르신 우리 부르신 하늘 아버지의 사랑, 한 형제여 자매인 하나님의 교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이미 시작된 하늘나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과 함께 사는 삶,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영원히 함께 사는 삶, 우리에게 허락된 참 생명, 하늘 아버지의 코이노니아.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있는 우리에게 오직 믿음을 선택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우리 사랑하는 본당 소년부 어린이 성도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의심을 의지로 극복하고자 하는 우리들 머리 위에, 그리고 교사 선생님들 머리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